왜 그렇다고 했죠? 보호자 역할 중독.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웠어요. 가족은 함께 희생하는 거야. 부모님께 잘해야 복을 받아. 이런 말들은 겉보기엔 사랑 같지만 무의식 속엔 이렇게 새겨진다고 했죠. 나는 사랑받기 위해 누군가를 도와야 해. 내가 무너지면 가족도 무너질 거야. 그 결과 돈이 들어오면 이런 생각이 작동되는 것입니다. 이건 내 것이 아니야. 누군가를 위해 써야 돼. 그러니 아무리 벌어도 남지 않고 돈과 마음은 계속 피곤해지는 것이죠. 돈은 사랑의 물질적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죄책감이나 의무감으로 얽히면 그 에너지는 무거워지고 흐르지 않게 됩니다. 사랑을 주기 위해 쓰는 돈은 풍요를 낳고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쓰는 돈은 결핍을 낳습니다. 저에게 안내받은 수강생 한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한테 집을 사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 생각을 하면 숨이 막혀요. 내 능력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어요.